이 앞면이 더러워져 있어요.
현혹이 될 수 있어요.
집에서 열심히 스트레스 받으실 때 망치로 두들기시면은 저는 고흥곤 국악기연구소 가야금 사용하고 있고요. 제가 고등학교 때 대회랑 입시 준비 위해서 구매한 악기입니다. 그 당시에 가장 최고의 악기사 하면은 고흥곤 국악기연구소였어요. 직접 연락을 드려서 소리를 들어보고 구입하게 된 악기입니다. 악기사 들어가자마자 눈에 띄었어요. 그래서 얘를 선택할 수밖에 없었고 소리의 길을 들여놓은 그 길 자체가 너무 음색도 단단하고 여운도 좋고 공명도 좋아서 너무너무 마음에 들게 소리의 길이 마련된 그런 악기이기도 합니다. 혹시라도 어디 패인 게 있는지 다시 한번 확인해 보시고 고장나 보이는 게 있지 않은지 확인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많은 악기사들을 다녔지만 최근에 가고 있는 악기사는 이제 하남에 위치한 원음국악사라고 제가 수업하는 학생들한테도 가장 저렴한 연습용 가야금 같은 거 많이 소개해달라고 하셔서 연결을 해드렸는데요. 되게 좋은 악기를 받았었던 기억이 납니다. 송진 가루예요. 가야금은 연주를 하면은 여기 안족이라 그래서 줄을 지탱하고 있는 이 나무가 있는데요. 이 나무가 움직이면 음정이 바뀌어요. 이걸 움직이지 않기 위해서 여기 위에다 이제 송진 가루를 뿌려서 얘를 고정시키는 역할을 하거든요. 전부 다 망치로 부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되게 저렴한 한 오천 원대에도 사실 수 있으니까 집에서 열심히 스트레스 받으실 때 망치로 두들기시면 이렇게 고운 가루 얻으실 수 있어요. 원음 국악사에서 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드는데요. 나무 같은 것도 전부 다 국내산으로 만들고 참 단단하고 무르지 않고 이 명주실도 잘 꼬아져 있어서 소리 자체도 대체적으로 다 좋게 났었던 기억이 납니다. 가야금을 취미로라도 좀 경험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어, 저한테 오시면은 정말 좋은 수업 받으실 수 있으시고요. 자기가 배우고 싶은 곡 하나씩 있잖아요. 생각나시면 넓고 쾌적한 레슨실에서 레슨하실 수 있으십니다.
고흥곤 국악기 연구소의 산조가야금을 애용하는데요. 중학생 때 중고로 구매한 악기입니다. 전공자의 경우에 가야금을 최소 세 가지 종류를 가지고 있거든요. 궁중음악을 연주하는 정악가야금, 민속악을 주로 연주하는 산조가야금, 창작음악 연주할 때 사용하는 이십오 연금, 산조가야금을 가장 먼저 접하실 거예요. 저 같은 경우에는 예술고등학교 입시를 위해서 산조가야금을 처음 구매를 하게 됐고요. 어떤 경로를 통해서 좋은 악기를 구할 수 있는지 정보가 없다 보니까 저희 스승님 골라주신 악기를 제가 이제 믿고 구매를 하게 됐습니다. 오래 사용하다 보니까 여기 많이 장식이 좀 떨어졌어요. 아쉽기는 하지만 저랑 같이 한 시간이 있어서 더 정감 가고 외관보다는 이제 소리가 또 중요하잖아요. 울림통과 안족 그리고 줄이 잘 맞닿아 있어야 좋은 소리, 좋은 울림이 나거든요. 살짝 조금이라도 좀 틈이 있거나 이러면 노래를 부르다가도 삑사리라고 하잖아요. 악기에서도 그런 소리가 나요. 근데 잘 맞아 있는 악기이기 때문에 주의하셔야 <laughs> 할 부분이 가야금을 사러 가면 화려한 금장들과 자개 장식들, 그리고 노리개라던가 이런 돌장식들에 현혹이 될 수 있어요. 장식보다는 악기 소리를 먼저 들어보시고 구매하시는 거를 추천드리기 때문에 많이 연습해보고 다른 악기 소리를 많이 들어보고 충분히 악기를 익힌 상태에서 구매를 하러 가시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줄을 많이 쓰게 되면 많이 늘어나고 끊어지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손톱깎이 하고 돌개, 이거를 좀 갖고 계시는 거를 추천을 드리는데, 줄이 끊어지는 경우에는 실밥이 터지기 때문에 깔끔하게 잘라서 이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줄이 끊어질 때 줄만 끊어지면 좋은데 가끔 여기 뒤에, 악기 뒤에 이렇게 열두 개의 돌개가 있어요. 이 돌개도 같이 부러지는 경우가 있어요. 줄의 장력 때문에 그런 건데, 그러면 이제 하나가 똑 부러져 버리면 다시 잇지도 못하고 돌개를 구할 때까지 그 줄은 사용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돌개를 좀 여분으로 챙기셔서 갖고 계시는 걸 또 추천을 드립니다. 나일론 줄이 또 있어요. 음장이 별로 바뀌지 않고 처음에 농현을 이제 들어간다거나 했을 때 흔드는 거에 힘이 붙여서 힘들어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나일론 같은 경우는 조금 더 부드럽게 연주를 할 수 있어서 초심자분들께는 나일론 줄 가진 악기를 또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이 악기도 고흥곤 악기사에서 판매 중인 악기를 전 중고로 구입을 했고 고등학교 이 학년 때쯤 이제 제가 구매를 해서 약 팔 년 정도 사용하고 있는 악기입니다. 사실 저는 그렇게 크게 특별한 이유는 없었고요. 어렸을 때부터 이용해온 악기사여가지고 저 말고도 다른 전공자분들도 많이 이용을 하시기 때문에 명악기를 만드는 곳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산조 가야금을 들고 오지 않고 특별하게 요 창작 가야금을 들고 왔는데 요 악기는 이제 이십오 현 가야금이라고 저희가 불리고 있고요. 가장 큰 차이점은 줄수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산조 가야금은 열두 줄로 구성이 되어 있고 창작 가야금은 스물다섯 줄로 구성이 되어 있어서 산조 가야금보다 한 열세 개 정도가 더 많죠. 산조 가야금은 말 그대로 산조를 연주하거나 조금 더 국악적인 면이 강해서 딥하다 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십이 현 가야금의 창작곡보다는 나중에 만들어진 곡들이 많기 때문에 감성적인 면을 이 이십오 현 가야금이 살려주지 않나. 또 하나의 차이점은 음계가 다르다는 것인데요. 산조 가야금은 레미솔, 레미솔라시, 레미솔라로 이루어져 있는데 이 악기는 피아노랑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도레미파솔라시도, 레미파솔라시도 이렇게 이루어져 있습니다. 굳이 비싼 악기를 쓸 필요가 없다. 그 전에 먼저 배우고 계신 선생님들께 악기를 빌려서 연주를 해보는 걸 저는 추천을 드리고 있고요. 만약에 악기를 산 경우라면 악기의 소리가 마음에 들지 않는다면 아예 바꿔버리는 것보다는 작은 부품들, 줄이나 안족을 먼저 바꿔도 충분히 소리는 좋아질 거라는 저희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제가 보여드리고 싶은 거는 요 붓인데요. 악기가 지금도 보이시겠지만 요 앞면이 더러워져 있어요. 이 이유가 손에 있는 각질이 떨어지는 경우거든요. 살짝 보여드리자면 이렇게 해서 털어내는 거거든요. 좀 깨끗하게 만들어주는 연주자의 기본 예의라고 <laughs> 저는 생각을 해서 이런 붓을 사용해서 악기를 깨끗하게 해준 다음에 올라가는 편입니다. 사실 이건 필요하다기보단 꼭 있어야 하는 물품인데요. 조이개라고 하고 이 뒤쪽에 기본적으로 걸려져 있고요. 이제 음정을 바꿀 수 있는 물품이에요. 돌려서 뭐 음정을 내리거나 반대쪽으로 돌려서 음정을 높이거나 할 수 있는 물품이기 때문에 꼭 필요한 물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가야금의 시작을 되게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저는 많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 너무 낯선 악기이기도 하고 전통곡이 많다 보니 익숙하시지도 않을 거고 악기 구매는 더더욱이 고민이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런 고민은 충분히 해결해 드릴 수 있기 때문에 관심이 있거나 애정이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저희를 찾아주시면 된다고 생각을 해요. 여기까지. <laughs> 네. 그거는 좀 웃긴 게 물품, 물
사실 다 불편해요, 지금. <laughs>